자기가 만든 회사에서 해고당한 CEO, 그가 바로 스티브 잡스였습니다. 1983년 스티브 잡스는 펩시콜라 CEO 존 스컬리를 애플 CEO로 직접 영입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평생 설탕물 팔며 살래요? 아니면 세상을 바꿀래요? 하지만 둘의 관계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맥킨토시가 상업적으로 실패하고 잡스의 독단적인 리더십이 문제시되면서 경영진과 이사회는 스컬리의 편을 들죠. 1985년 잡스는 애플에서 배제당하고 퇴출됩니다. 그는 한순간에 혁신의 아이콘에서 실패한 독재자로 낙인 찍힙니다. 기자들은 말합니다. 애플은 잡스 없어도 잘 될 것이다. 하지만 잡스는 그 굴욕을 단 한 줄로 정리합니다. 가장 창조적인 시기를 애플 밖에서 보냈다. 그의 손엔 아무것도 없었지만 머릿속에는 다음 혁신이 그려지고 있었죠. 가장 힘든 시기였지만 가장 창의적인 시간이기도 했다. 그 다음에 나온 게 바로 픽사 그리고 넥스트였습니다. 위기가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굴욕적인 사건이 없었다면 아이폰도 픽사도 없었을지 모릅니다.